구름이, 아, 오늘은 날이 엄청나게 아주 따뜻합니다. 구름이 흙구에서 나온 제구죠. 똥만, 똥만이, 똥만이, 덕배. 덕배 아주 니네 둘이 아주 그냥 등짝이 흙이 잔뜩 해가지고, 어? 덕만, 덕배, 덕배야, 똥만아. 우리 똥만이도 이제 목줄 쳤어요. 목줄을 이제 강아지 때 좀 이렇게 훈련 좀 시켜줘야지. 나중에 다 큰 다음에 목줄 하면 개 죽어요. 아주 죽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강아지 때 훈련도 강아지 때 시켜주고, 어? 목줄 훈련도, 목줄도 이렇게 해가지고 끈 묶어 놓으면은 아주 죽는다 그래. 근데 강아지는 저항감이 좀 적어. 강아지 때는 좀 낑낑거리다가 그냥 적응이 돼버려요. 근데 다 키워놓고 이제 목줄 훈련한다 그러면 그때부터 한다 그러면 힘들지 이제. 왜냐면 개가 아주 죽으려고 그러니까 아주 너무 고통스럽지. 강아지 때 훈련은, 모든 훈련은 강아지 때 시켜놔야 된다. 깜순아, 덕배, 덕배는 얼마나 크려고 그러냐. 화면이 꽉 차네. 아주 조그만 놈의 새끼가. 우리 덕만이 발통 보세요. 발통 어마어마하네. 발통 전형적인 통골형. 우리 깜순이하고 발통이 똑같아. 어? 깜순이 발통이나 덕만이 발통이나 덕배, 애들이 아주 발통이 좋네. 아주 굵직해가지고 아주. 깜순이도 그냥 무서운 애인데 성견 수컷들도 꼼짝 못하는데 강아지들이라고 놀아줍니다. 같이. 깜순아, 아, 완전히 봄날 같네, 아주. 따끈따끈합니다, 아주 오늘. 우리 덕배, 덕만이. 아유, 이뻐 죽겠네, 아주. 응? 이뻐 죽겠다, 덕만아. 자, 즐거운 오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